자, 오늘은 더블 드래곤 삼 편 로제타 스톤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이게 더블 드래곤 삼 편 슈퍼 패미콤판으로 나온, 아, 슈퍼 패미콤이 아니고 패미콤판으로 나온 게임이죠. 팔 비트 페, 패미콤판이. 자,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이 게임은 몰라, 적들이 판정이 너무 좀 짜증나서 저거 안 나가면 망하는데. 한글로 하는 거죠. 전에 올렸던 게 한글이 아니라서 다시 올린 거예요. 일단 나머지는 한글로는 안 나왔으니까 그거는 상관없고, 일단 한글로 다시 업로드, 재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이거는, 아이고, 안 눌러주네? 아이, 참. 이거는! <laughs> 어? 이거는! <laughs> 이거는 웬만하면 쓰면 안 되죠? 어, 이거 잘 안 먹히네? 이거 나 오늘 고생할 것 같은데? 어, 저거는 쓰면 안 돼요. 이거 쓰는 게 제일 편해요. 어. 가끔 이제 설명할 때 기술이 안 나가는 경우가 있어. 그럼 얼마나 뻘쭘한데. 아, 엔지하고서 다시 재녹화할까 막 고, 고민도 많이 한다니까. 네가 아까 나 계속 때렸지. 무기 주인공은, 아, 무기의 주인이 죽으면은 이게 무기가 사라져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생각해서 플레이하는 게 편해요. 괜히 막 무기 있는 줄 알고서 막 계속 펀치 누르면은 고생하죠. 이게 아케이드판이 먼저 나왔을 거예요, 삼 편이. 근데 아케이드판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갖고 일단은 도망가야죠. 도망가야죠. 아, 고생하겠다 오늘. 안 나간다. 어, 고생할 것 같은데? 왜 안 나가지? 깨긴 깰 것 같아요. 음. 이게 잘 안 나가면은 망할 텐데, 이따가. 삼 년 전에 원리를 물리치고 삼 년 후죠? 이게 일 편으로부터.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은데, 쏠 때?
얘가 이제 마지막이죠. 이제 그 보스는 이제, 아, 이거 쌍절공 바꿀게요. 어, 보스는 얘가 원리의 형일 거야 아마. <laughs> 얘가 원리 형. 삼 년 전에 원리가 이 빌리 지미 형제한테 깨졌죠. <laughs> 이제 각 나라별로 가는 거예요, 이 게임은. 저 할머니 꼬셔서 여기는 쿵푸의 달인이 나오죠. 아까 기술 보여주다가 꼬였어. 이번에는 잘해야죠. 아, 따따푸게만 잘하면 돼요. 상품권. 상품권만 잘하면 되니까. 그냥 기본 날려차기도 괜찮아요. 데미지를 많이 안 줘서 그렇지. 자, 저런 짓 하면은 좀 짜증나죠, 적들이. 이 빡빡이가 칼을 긁고 나와. 잘 이제 어? 잘 쓴 다음에 어, 보내야죠. 동료 시스템이 있어요, 이 게임은. 꼼수도 존재합니다. 비기. 아유, 명도 참 긴다. 어허, 길어. 이게 잘못하면 말리면은 머리가 아프니까. 내려야죠, 내려야죠. 빨리 내려야죠. 계속 맞을 거예요. 계속 맞을 거예요. 참, 방금 점프 안 떼졌어. 무적의 쌍절공이 있어갖고. 자, 기회주의자죠. 아이고, 저것도 기회주의자네요. 아, 좀 그만 좀 했마. <laughs> 했마들아. 참나, 진짜 아까서부터 계속 짜증나게 하고 있어. <laughs> 아, 빡치게 하고 있네. 멀리, 어? 멀리서 진짜 칼까지 쏘고 있어.
이게 안 나가서 좀 짜증나는데. <laughs> 이게 안 나가서 짜증나는데. 자, 쌍절곤 바꿔주고. 더블 드래곤이 맞는가? <laughs> 맞으면서 얘기하고 있어. 이게 대사가 틀린 것 같은데? 처음에 나온 거. 아, 이거 저 게임하면서 내가 또 격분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이제 내가 미리 게임 플레이를 녹화하고서 하는 게 아니니까. 하, 잠깐만. 이게 <laughs> 아까부터 안 나가네? 연출 아닙니다. 힘듭니다, 나도. 로제타 스톤을 가져가라. <clears throat> 데려가라 하죠. 자, 클리어. 연출 아니에요. 자, 그럼 일본으로 가자. 총 스테이지는 오 스테이지까지 있으니까 이러면 이제 또 캐릭터를 바꿀 수가 있죠. 그래, 초반에는 말리고서 이제 후반에는 말리지 말자. 얘는 이제 기본 펀치 공격이 좋아요. 검법의 달인이니까. 나와도 저쪽으로 나오네? 아, 뭐 여기서는 에너지 관리 할 필요가 없으니까 아직은. 어, 아직은 에너지 관리 할 필요 없어요. 근데 닌자들이 좀 짜증나죠? 응? 양쪽 사이드로 있고 갖고. 쟤는 저 넘어지면 죽을 텐데. 어, 꼬장으로 안 죽네. 마지막 동료가 여기 있다. 난이도가 올라간 것 같은데? 아닌가? 기분 탓이겠죠? 아, 깔끔하게 잘 맞아주네. 정타로 맞으면 그냥 넘어지면 바로 죽죠? 와, 절로 나오네? 얘네들 뒤로 점프 뛸 때마다 짜증나 그냥. 내가 할 일이 많아지잖아.
여기서는 에너지 달 수밖에 없죠? 아니, 너무 많이 맞았다. 이게 죽을 때 죽는 순간에 캐릭터 바꿔줘야 돼요. 잘 바꿔줘야 돼. 여기가 보스판이죠. 에너지 관리 안 하는 이거는 여기만 깨면 에너지가 다시 만땅으로 차니까. 더블 드래곤은 특유의 이제 피통을 채워주는 독이나 음식이 안 나, 음식이 안 나오죠. 다 끝났죠 뭐. 얘는 특수 아이템. 잠깐만, 나이가, 아, 나이가 아니구나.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게. 정타로 맞으면 이길걸요 이거? 얘가 꼬장만 안 부리면 돼요. 자, 클리어 했죠? 꼬장만 안 부리면 깬다니까. 들어가라 하네요 란조가. 옛날 패미콤 게임은 스토리가 단조로워갖고, 음, 스토리가 단조로워요. 일단 이집트로 가자. 자, 이집트로 가야죠. 튀어야지 일단. 아이고 씨, 뭐야. <laughs> 아 진짜. 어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. 나, 나 가, 가기 가자 가자. 어이씨, 떨어지자 일단. 와, 씨. 그냥 못 보내주네. 여기까지는, 여기 스테이지까지는 에너지를 채워줄 거예요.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에너지 너무 많이 다는데? 괜찮아요. 캐릭터 있으니까. 할 캐릭터는 많아요. 두 개나 있죠. 딱 다음 판부터는 집중해야 돼 무조건. 음, 다음 판부터는 집중을 안 하면은 개털되죠. 에너지 관리를 진짜 잘해야 돼. 그냥 이십, 삼십 분짜리 게임이니까. 어휴, 저항한다. 또 나오네. 빡빡이가 마지막이죠?
어우, 뭐야 이거? 일단은 얘는 빨리 잡으니까 편해요. 어, 얘는 빨리 잡으니까 편해. 어우, 좋다. <laughs> 어, 큰일 날 뻔했다. 오, 씨. 두 대씩이나 다네 얘가. 그래도 할 일은 끝냈죠. 멀리 있으니까 뭐 쏘네 이거. 치사하게 말이야. 여기 보스만 깨면 돼요. 근데 여기 보스가 아니죠. 무기의 주인이 죽으면 쟤 절로 왜 가냐? 저럴 때마다 머리 아프죠. 내가 할 일이 많죠. 게임에서 막 한번 들이박아주는 놈들이 더 좋아. 이렇게 들이박아주면 얼마나 편해. 이게 제일 안전해요, 성분각이. 빨리 잡고 싶으면은 아까 그런 방법을 쓰는 게 낫죠. 무기는 되게 좋던데. 그래도 신으로 잡았으니까 그냥 그나마 빨리 온 거지. 뭐야 얘 하나? 칼 먹으러 갔었어? 어차피 나한테 주네. 자, 왕이죠. 얘는 뭐 어려, 어려운 것도 없고. 아, 어려워요. 곧, 곧 잡겠죠. 얘가 대시 공격을 하니까 그걸 조심해야 돼. 친으로 미리 바꿔놓죠. 음, 친으로 미리 바꿔놓은 이유가 있어요. 여기 안 그러면 말리거든. 이제 마지막 이제 맵이니까. 여기서 뒤로 빠진 다음에 한 대 줘. 한 놈이 뒤로 빠진 다음에 날라차기를 하니까 어우, 에너지 관리 잘했죠. 여기 에너지 관리 잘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말리더라고.
에너지 관리 진짜 잘해야 돼요. 아, 이거, 이걸 하면 안 되고 얘로 해야 되다. 계속 맞으면 안 돼. 이러면 말린 거죠. 저게 내 발목을 잡을 줄 몰랐네. 이게 안 나갔으니까 방금 말린 거죠. 그죠? 나가면 안 말리겠죠? 어, 저게 안 나가니까 말린 거야. 사정 없거든, 얘네들 때리는 거. 어? 한 대 맞아주겠죠? 또 한 대, 한 대, 한 대. 여기 잘해야 되는데 초반부터 이러면 안 되지. 그냥 클레오파트라만 어떻게 깨면 되니까. 중원부대 안 나오겠지? 어이씨, 독한 놈들. 자, 닌자로 바꿔주고. 에너지 관리 진짜 잘해야 돼, 여기. 아씨. 아, 여기가 또 문제야. 이러면 잘 넘어왔죠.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었는데 방금은 좀 아쉽네. 점프. 오락실판에서는 여기서 이제 퍼즐 맞춰야 될걸? 이니셜 퍼즐? 말리긴 했는데 말리긴 했어요. 말리긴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. 무난해요. 클레오파트라까지는 어떻게든 가야 되니까. 근데 막, 아, 얘네들이 가끔 안 지니까 그게 좀 짜증나. 아, 맞겠다. 아씨.
어? 앉지마. 짜증나. 안 도와주네. 어허? 야, 나 업로드 해야 돼. 업로드. 업로드 해야 돼. 두 마리가 한꺼번에 맞으면 진짜 이쁘겠는데. 몸빵이 상당히 좋아요. 멀리 있으면 쏘겠지? 아, 진짜. 와, 앉아. <laughs> 진짜 왜 그래? 오늘따라 왜 그래? 저번에 잘 됐잖아. 어, 뭐 어쩔 수 없죠. 깨는데. 날 데려가줘. 여기만 깨면 되죠. 마지막 고비 클레오파트라 클리어 해야죠. 아, 닌자가 씨. 아, 미치겠네. 아이씨, 그러지 말라니까. 상당히 짜증나는데. 그래서 얘로 바꿔주고 날라차기로 잡아야 되니까. 이게 특수기를 다 매긴 다음에 때려야 되니까. 자, 히로코가 배신하네요. 할머니가. 힘들게 데리고 왔는데. 내 보물. 자, 미라를 이제 잡아야죠. 아, 미라 날라차기 해야 되는데 잘못했다 방금.
날라차기를 계속하면 돼요. 왔다 갔다. 이것만 하면 깰 수 있어요. <laughs> 방금 선풍각은 좀 오버였고, 오버였어요 그거는. 여기서 나오겠죠? 여기가 마지막 끝판왕인데 잘해야 돼요. 미라 세 마리 빨리 깨고 다음 게임을 또 한번 준비해봅시다. 끝판왕이 좀 패턴이 좀 잘 나오면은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면 나, 나도 힘들어요. 하나 더 나오죠? 중간에? 색깔 다를 거예요. 다른 미라보다는. 잘 깨면 잘 깨는 거고 못 깨면 못 깨는 거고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깬 다음에 아직 남았나 보네. 날라차기가 통해갖고 이거. 자, 넬름 바꾼 다음에 이거를 먹, 먹여야죠. 이걸 다 먹여야 돼. 아, 아니 잠깐만. 다 먹여야죠 이거. 순수하게 순수하게 다 먹여야죠. 그 다음에 얘. 어? 이걸 반 다 먹이면 좋, 좋긴 한데. 아, 얘가 뱀 공격을 해서. 아씨, 긴장해야 돼 이거. 또 뱀. 아, 아 뱀은 싫은데.
클리어 하나요? 닌자로 바꾼 다음에 클리어 해야죠 그래도. 오케이, 클리어! 자, 오늘은 어, 더블 드래곤 삼 편 로제타를 클리어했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. 그 잘 맞아서 그래요, 특수기를. 자, 저는 다음 풀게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